비와갖고 전에다가 막걸리를 좀 먹고 싶었는데 배달이 1시간 40분 걸린다길래 두부김치와 소주로 바꿨습니다. 낮 시간대 또 이게 비오고 하니까 좀 적적하고 로드나인도 좀 밀리고 해서, 예? 여러 가지로, 예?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여러분들 두부김치 팔잖아요. 안주 잘 보이나요? 예전에는 글라스에다가 술을 먹었었는데 진짜 소녀 맨키로 조그마한 술잔에다가 요목조목하게 소주도 먹어보고, 나이를 먹다 보니 혹은 비가 오니, 예, 사람이 조금 감성에 좀 젖어든다 그래야 될까? 정말 이 소주잔에다가는 정말 술을 오랜만에 먹어봅니다. 많이 옅어졌네요. 예? 문호형 근데 낮부터 소주 먹어도 괜찮아. 아, 이거는 시청자분들께서 낮에 햄버거 먹다가 콜라 많이 드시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의 간식이고 뭔가 뭐 술을 먹기보다는 그냥 간식이라고 과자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ey hey hey야 헤이야 내가 간다.
너를 품으려 내가 날아간다.
이대로 떠나는 걸 그냥 볼 수는 없어. 사랑아 미련한 내 사랑아 버릴 수 없는데. <coughs> 아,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coughs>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지훈이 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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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호, 야, 본장비 싹 다 지른다. 말리지 마라. 투지를 불사지르는 나의 눈빛과 내 표정이 보이는가? 내 눈빛에서 진정성과 나의 열정이 보이는가? 나의 눈빛이 모든 걸 얘기해 주질 않는가? 지존을 향하는 길이여.
어차피 불도그를 넘어야 하려면 건너야 될 강들 내가 하겠습니다. 그겁니다. 3, 2, 1. 리니지 장난이 아니야. 리니지 장난이 아니야.
고마워요. 망해줘서.
카라카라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무기는 33%인데 설마 저게 나를까 따개비도 아니고.
너 눈 돌아갔냐? 그만하자 제발.
잠시만요 여러분들, 일단 통계 좀 할게요. 제가 일단 영비가 있고 이게 지금 이득이에요? 근데 이건 사냥용이잖아. 정확히 멘트를 해줘 봐봐. 지금 날린 게 봐봐. 7경갑. 7경갑은 쉬워. 어차피 6짜리로 제작이 되니까 두 개는 쉬운데, 충 6귀걸이에 반지를 하나 날렸어. 6 방어 반지 띄우고 이걸 하나 날렸다고 보고. 이러면 이득인가? 내가 날린 게 충 6인장 두 개에 5반지 하나에 충 6 반지, 귀걸이, 그 다음에 성장 완력.
수백원대 자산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흰티로 바꿔짐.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갖고 제가 이 썸을 사냥을 못했었어요. 피가 말려가지고.
이거 교체돼가지고 완티로 바꿔주면 사실상 이득인 것 같은데.
까신겨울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데모닉 터치가 무슨 말이야 이게?
그거 피읍이요.
멘징하고 걸었다.
피흡?
네.
피를 흡수를 한다고?
네, 꽤 괜찮아요. 피 흡수합니다. 그 애들 때리면. 그 오림 안 해봤어요, 형?
아니 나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 씨발 거 이게 성장티가 더 이거. 야, 지금 형이 6반방이랑 영웅티가 떴잖아.
할 때 좋아. 네네.
이득이야 손해야?
카스파 타임입니다.
이거 성장티 말고 완티로 갖고 있으면 이득인데 그 교체가 아마 9월 18일 날 클체 나오면 해줄 거는 같은데 9월 돼야지 저는 이득 같은데.
아 나중 가서는 이게 힘티로 바뀌어?
이정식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네, TJ 클체 때 바꿔줄 거예요, 티셔츠.
윈다우드가 도망갔네 100 없어서.
교체로.
근데 내가 날린 게 고작 해봐야 7짜리 가는 게 아니라 다 6짜리 날려가지고 반지도 5반지에다 6반지 띄우고.
JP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1,800만원 정도치 날리고 8,000짜리 뜸 6,200 정도 이득.
맞지? 안 해주면 조금. 근데 데모닉 좋아요. 이썸 사냥 안 되잖아. 입으면 될걸요? 아까 똑같은 장비에다가 하면?
좀 일단 두장 사야겠네.
그냥 무조건 해준다고 카톡 오네요.
2억 박아도 안 뜰 놈은 안
아이 진짜 여러분들 장난하지 말고 진짜 이득이 맞아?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 나 날린 게 지금 많잖아.
중드 5분 전입니다.
저 쌍충 6인장에다가 귀걸이 복구하고 뭐가 돈 많이 들어가. 8티에다가 돈이 한두 푼 들어간 게 아니야.
불구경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득이라고 을.
윈다우드가 앞으로 방송 타지마.
쪼리야.
네.
윈다우도 가가 100만원 후원하기로 했어? 굳이 뜨면은?
아까 전에 멘트는 했는데 멘트는 했어요. 윈다우도 가입니다. T9 뜨면 100만 원 후원하겠다. 뭐 아까 전에 영상 돌려보면 있기는 해요. 뭐 짭일까? 여태까지 말이 없는 거 보면 짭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해산물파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여기서 일단 5가 떠야 되는 거잖아.
6짜리 악세랑 9T는 비교 불가.
아니 안전인첸 4 써야지 일단은.
왜? 왜? 뭐 5라는 거 아니야?
4에서부터는 또 확률 인첸인데 4까지 쓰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 사에서 쓰고 나중에 그 TJ 쿠폰 나오면 그때 지르는 거예요.
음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인장 2개 귀때기 2개 반지 1개 복구하는 돈 5배 써도 9T 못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구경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4까지 하라고 싶다.
아니 근데 여러분은 사냥용이잖아 이거. 싸움용이 아니라. 어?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있네?
괜찮아요 저거. 데모닉 서치도 진짜 괜찮다 그랬어.
야, 언추되면 이건 진짜 장난 아닌데?
피해도 생각보다 많이 돼요.
음.
아 잠깐만. 그러면은 반지는 일단 충 66반이 방사니까 이거 5 띄우고 66에 66 6짜리 6짜리 4개에다가 5짜리 하나에 8.
윈다우도가 앞으로 가오랑 놀아.
야, 이게 이득인가? 이거 4까지 바란다 쪼리야 가면?
네, 4까지 바르는 거예요.
내가 이거 언추댐이 몇이야? 야, 언추댐이 19네? 이거 구샤 캐릭에도 영웅틱 아니었거든 성장이. 마방 10에.
기대값으로만 생각하면 시청자분들 말대로 이득이 맞긴 맞는데
귀걸이 두 개, 인장 두 개, 반지 하나 그거 다시 복구할 돈으로 저걸 못 만드니까.
그 그게 날라간 게 아까워서 그렇지. 사실 그 이득이라고 말 못하는 이유가.
근데 사실 날린 건 많이 없어. 내가 지금 6방반이 떠가지고.
악세가 텅 비었는데요, 형님?
그러니까 지금 5방반에 6방반이고, 내가 봤을 때는 확률을 따진다면은 이 6귀걸이 3개가 6방반 하나 값이라고 보거든?
<laughs>
그건 맞아요.
솔직하게 맞잖아. 이게 3개인데.
중드 타임입니다.
그럼 인장만 띄우고 8T만 띄우면 되는 상황인데 경갑이 2개가
그건 맞아요.
정갑.
날랐구나.
일단 T는 7짜리 끼워놓고 다른 악세 먼저 하시고 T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야, 길몽아 접속해라. 형 자고 온다. 너무 피곤하다 형. 자고 있다 저녁에 로드난이랑 이거 다 리넨 복구 해야 되니까. 저기 뭐야, 티셔츠랑 길몽아 경갑이랑 귀걸이는 그 기본 3짜리로 해놔. 쪼리야 고생해라. 좀 자라 쪼리 너도. 어?
아, 네. 쉬세요.
여기 오빠 여명 팔굽 하나 먹고 잘라니까. 어?
네.
술 많이 먹었잖아 오빠.
네. 네, 그러니깐요.
우리 혈원 형들 그 문주 형 저거 무조건 복귀시키니까 복귀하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문정님 고생하셨습니다.
안, 안 슬퍼해도 됩니다.
뭔 소리야? 다들 뭔 소리야?
고맙습니다.
검까지 싹 다 질렀는데 저렇게 더 이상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복구 시킬 만큼만 질렀다고 이제 혈원 형들이 아 문주 형 다 접냐고 하니까.
형한테 달랐으면 바로 6강반이야. 자, 갑니다.
네, 들어가세요.
오빠 저녁에 올게.
고생하셨습니다.
네.